결국은 그 가문에서 다윗 왕이 나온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족보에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게 돼요. 그래서는 보아스는 아주 특별한 사람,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됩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 여인 4명이 나와요. 다말, 라합, 룻, 밧세바. 근데 여러분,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, 이 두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에요. 그리고 두 여인은 이방 여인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의 족보에 어떻게 여러분 부정한 여인들이 들어갈 수 있냐는 거예요. 어떻게 이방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냐는 겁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거룩한 구원의 은총을 우리에게 이 족보를 통해서, 이 여러분 룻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다는 거예요. 어떤 말씀입니까? 여러분, 어떤 죄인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면 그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후사가 되고 구원의 반열에 들어간다는 사실이에요.